구독 많이 해주세요. 구독자 여러분들. 개사. 아, 진짜 재밌었어요. 다행이다. 나 오늘 합동방송할 때 오버 엄청 많이 했는데 어떻게든 재밌으려고. 근데 나 언니랑 방송한 건 다시 보기 안 볼 거야. 옛날 뭐야. 최군님 합방 때도 다시 보기 보고, 뭐야, 남순님 합방 때도 다시 보기 했는데 별로 언니랑 한 건 다시 보기 하기 싫어. 어? 여자들끼리 둘이 나오는 거 보고 싶지 않아. 어? 가서 야동이나 봐야지. 나도 야동 웹툰이나 좀 보다 자야겠다. 아, 내 스타일이 아니에요. 아니, 하루트님, 약간 고양이요. <laughs> 응? 야옹 하루트님, 약간 고양이 보고 잔다고요. 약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이제 웹툰으로 연애 안 배울게요. 아, 진짜. 알았어요. 웹툰도 안 보고 드라마도 안 보고 야한 동영상도 이제 그만 볼게요. 됐죠? 됐죠? 그럼 어디 가서 연애를 배우고 올까요? 에이! 아니, 같은 망상충들끼리, 어? 나 우결충, 같은 우결충. 아니, 저희 비슷하잖아요. 어? 집구석에 처박혀가지고 맨날 연애 못하니까, 어? 남 연애하는 거 보면서, 어? 즐기고 있잖아, 우리. 왜 같잖아. 여러분들과 내가 같잖아요. 왜 나만 왕따 시켜? 같은 망상충이잖아요. <laughs> 여러분, 나랑 같은 우결충 아니에요? 나만이야? 아, 그래요? 일반화 노노, 네, 그래요? 아, BJ를 쳐내자고. <laughs> 네, 제가 수장이긴 한데, 근데 제가 이렇게 멘탈이 안 좋을 줄 몰랐어요. <laughs> 수장 물 건너갔어. 아, 내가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고 있어요. 우결 그거 뭐야, 그거. 알아서 좀 기다려봐요. 뭐 일단 남자가 있어야 뭐 우결을 하고 말고 하지. 지금 뭐 없어, 없어. 없도. 아무리 찾아봐도 없도. 없어요. 뭐가 있어야지 뭐. 네, 저도 더 노력해서 좋은 남자 찾아볼게요. 화이팅! 우결에 우자도 꺼내지 마. 알았어요.